아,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지금 북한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미국에서 이제 틸러슨 장관이 대화를 하고 여러 가지 하자라고 말을 했고, 어, 여러 가지 제안했지 않습니까? 북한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한번 우리 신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자 코리아 중앙 데일리지에 나온 북한에서 나온 반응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목이 어, North says not to tolerate outrage U S action. 북한이 말했는데 아주 outrageous, 도발적이고 버르장머리 없다 이런 개념을 쓴 겁니다. outrageous 미국의 액션에 대해서 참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양이 굉장히 화가 났다라는 그런 내용의 내용을 어, 기사를 담겨 있게 되죠. 그죠? 여기 보시면 sanction, 지금 국제사회가 북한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평양이 어, 그 sanction들을 어, 저, 미국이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여기 제재를 이제 가하려고 그러는데 그런 것들을 세계를 지배하려는 시도로 평양은 묘사한다는 거죠. Lash out이라는 것은요. Lash라는 채찍질 같은 건데 아주 탁 때렸다는 겁니다. 아주 신랄하게 나무랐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워싱턴의 sanction을 lash out 했고요. 다른 나라들로 하여금 urge, 촉구했다는 겁니다. 참지 말라고요. 그 미국의 아주 outrageous한, 그죠? 어, 도발적이고 아주 분노를 일으키는 그런 행동에 대해서, 예, 그죠? 예. 어, accusing 미, 미국을 고소, 비난, 여기서 비난을 말한 거예요. 비난했다는 거죠. 비난했다는 뭐 때문에요? Unilateral, 한 자기의 어떤 획일적인 방식으로 전 세계를 지배하려고 미국이 하니까 그것을 북한이 비난하면서 lash out 하고 urge 했다는 겁니다. 예. 북한이 화났다는 그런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어, 북한의 예, 외무 외무 장관이 말한 거죠. 외무성 장관의 그 확인되지 않은 대변인에 의해서 이슈된, 발표된 어, 성명서, 그죠? 성명서를 말합니다. 예, State run, 여기 state run Korean Central News, 이게 미국의 이제, 아, 죄송합니다. 미국의 북한에요. 어, 관영 어, 인민중앙방송을 말하는 겁니다. 예, 그것에 그것에 그걸 통해 가지고요. Came four days after. 그러니까 뭐뭐 한 후에 사 일 후에 나왔다는 거죠. 진술서가 statement 나왔다는 겁니다. 그죠? 어. Regime fired. The regime은 북한을 말하겠죠. North Korea가 fire 했다는 거. 발사했습니다. 다른 아이씨비엠 미사일을 발표, 발사, 어, 동해로 쐈죠. 그죠? 어. 그리고 어, U S President Donald Trump mulls a sweeping package of sanction 어, against North Korea, Russia, and Iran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여기서 네, 여기서 이제 어, 도널 미국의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sweeping package, 아주 어, 뭘 쓸어버린 듯한 그런 제재의 어떤 패키지 그런 것들을 뭘 하는 심사숙고하면 그런 걸 검토하면서, 그죠? 북한과 러시아와 이란에 대해서 도널드 트럼프가 어떤 어, sweeping package of sanction을 지금 말하면서, 그죠? 말할 때 regime은 another 아이씨비엠을 발사한 거죠. 자, 칠월 이십칠 일 날 The Senate가 공화당 상원입니다. 투표했습니다. 구십팔 대 이로 했다는 거죠. 그죠? 어, 입법부를 지원했다는 거죠. 음. 이제 여기서는 이제 Countering America's adversary through sanction, sanction Act를 통하여 미국의 적대 국들을 상대하는 것으로 언급된 입법을 지원했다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어, 손을 봐야, 쉽게 말하면 손을 봐야 된다. 미국한테 덤비는 애들은 손을 좀 봐야 된다라는 그런 거에 투표를 했는데 구십팔 대 이가 나왔다는 거죠. 예, which encompass 뭐 뭐를 둘러싼, 그죠? 뭐 한국의 Interdiction and Modernization of Sanction Act, 평양에 대하여 Korean Interdiction and Modernization. 예, interdiction은 뭐 금지, 금정지 뭐 이런 걸 말합니다. 예, 그런 걸 말합니다. 어, 여기서 예. 그 미국이 이제 상당히 세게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트럼프는 십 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정하기 위해서. 그 bill에 대해서 이제 승인을 할지, 예, 그죠? 그 bill이 어떤 bill이냐, penalize, 아주 벌을 준다는 거죠. 누구요? 관련되어 있는 online commercial activity. 네. 어떤 온라인 commercial activity와 관련되어 있는 누구한테? 북한의 정부에 의해서 온라인 관련된 벌, 아주 벌을 주는 그런 걸 bill을 이 사람이 패스할지 안 할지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온라인 gambling, 그죠? 온라인 gambling.
그리고 합법화하다, authorize라는 근거를 주는 권위와 합법화하는 걸 말합니다. 뭐죠? 북한의 어, 외국 강제 노동 이거에 이거에 대해서 북한의 예, 강제 노동에 대해서 sanction 제재를 가할 것을 합법화한다는 게, 북한이 이제 노동자들을 외국에 보내가지고 이제 강제로 돈 벌어오게 하잖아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못하게 제재를 가하겠다는 겁니다. 여기 이제 내용 어, 중요한 단어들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는 단어들은 특별한 게 없는 것 같고요. 또 여러분들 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 자, stalemate라는 단어 나오죠. stalemate라는 것은요, 막다른 궁지 이런 뜻을 말합니다. stalemate가 뭐뭐를 막히게 하다, 뭐 뭐를 추가 막히게 하다. stalemate는 막다른 궁지 이런 어휘를 말한 거예요. appears라는 것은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자, anonymity라는 것은요, 익명을 말합니다. 익명. 그 이름을 밝히지 않은. 그러니까 마, 누가 말했죠, 그죠? South Korean government official who spoke on the condition. 익명의 조건으로 누군가가 South Korean government official 말한 사람이라는 거죠. 익명의 조건으로 말한 South Korean government official. 익명을 요구했다는 거죠. 예, 그런 걸 말합니다. Discord라는 것은요, 불협화음. Provoke라는 것은 불러일으키다, 도발하다, 뭐뭐를 자꾸 불러일으키는 그런 걸 말합니다. 네. 어, 상당히 기사가 좀 길고 이런데요. 어, 나머지 분들을, 분들도 보겠습니다. 예. Sole and impudent intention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Sole 여기 보시면 sole and impudent intentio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Impudent라는 건 뻔뻔스러운 의도를 말한 겁니다. 뻔뻔스러운, 그러니까 어, 뻔뻔스러운, 그러니까 미국이 미국이 어, 여러 나라에 대해서 아주 여러 나라는 것은 여위에 보면은 어, 나오잖아요. 여기 보시면 처음에 어, 북한, 러시아, 이란 이런 나라에서 뻔뻔스러운 그런 어, 의도로 자꾸 뭐 sanction 제재를 가하려고 한다라는 걸 말합니다. 그것을 어, 북한의 관영통신, 예, 관영통신이 말했다는 겁니다. 그런 내용을 이제 말한 거고요. 음, tolerate 참다라는 뜻이고요. 예.
그러니까 지금 미국과 북한이 첨예하고 어, 대립하고 있는 거죠. 미국은 어, 핵미사일을 더 이상 실험을 하지 마라 하고 북한은 그렇게 못하겠다. 왜 너희들 네 맘대로 모든 걸 하려고 하느냐, 이런 내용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게 carry out은 수행하다, 시행하다는 뜻이고요. excuse라는 건 구실, 변명, 핑계거리 이런 걸 말합니다. 여섯 번째 핵 실험을 말하는 거고요. 예. 어, 그죠? 전체적인 국가, 전, 전체 state power, 전체 국가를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DPRK 북한의 전체적인 공권력을 말합니다. Strategic position 전략적인 위치, 뭐 어떤 지위 이런 걸 말합니다. 이제 미국이 정신 차려가지고 reality, that 이하의 리얼리티에서 깨어서 인식해야 된다는 거죠. 네. 잘 신중한, 네.